어, 네, 영유아 프로그램 개발과 평가 칠 주차에서는요, 우리나라의 영유아 보육 프로그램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두 가지 어린이집 프로그램 사례를 살펴볼 건데요. 첫 번째가 포괄적 보육을 네, 실천하고 있는 삼성복지재단 어린이집, 두 번째는 선택, 주도, 몰입이 특징인 푸른이 보육지원재단의 어린이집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칠 주차 일 강에서는 삼성복지재단 어린이집의 사례를 이론적인 배경, 프로그램의 구성, 평가 측면에서 살펴보도록 하고요. 네, 삼성복지재단 어린이집 프로그램입니다. 여러분, 저기 삼성복지재단에서 운영하는 전국에 굉장히 어린이집 많은 거 아시죠? 혹시 한번 가보셨나요? 이후에 실습이든 뭐든 여기를 방문하게 될 건데요. 일단 삼성 그 재단 어린이집 프로그램의 가장 큰 특징은 포괄적인 보육 서비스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가 아동 중심 프로그램을 실천하고 있고 장애 통합 프로그램이 많이 있습니다. 자, 배경을 보시면 천구백팔십구 년에 복지재단이 설립이 되는데요. 자, 여기 이후의 목적은, 이 재단 설립의 목적은 여성의 이런 사회 참여가 굉장히 증가하고 핵가족화되면서 직장 여성들이 아이를 맡길 곳이 없어서, 네, 이 삼성재단에서 삼성에 근무하시는 이제 그 여성 직원들을 대상으로 처음에 실시를 하게 됩니다. 거기 외에 이제 아빠가 삼성에 다닌다. 뭐 포괄해서 어쨌든 이 재단에서 함께 사는 건강한 사회를 만들고자 하는 목적으로 이 재단이 설립한 이후에 어린이집 프로그램이 네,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이론적인 배경을 보시면요. 삼성의 이런 포괄적 보육 서비스의 개념은 생태체계론 이론에 근거한 포괄적 보육 서비스입니다. 대표적인 것이 이 영유아를 중심으로 보육시설과 연계되죠. 가정, 그 다음에 지역사회. 여기서의 지역사회의 대표적인 것은 네, 어, 엄마 아빠가 다니는 직장이 되겠고요. 그 기타 등등 외에도 많은 것들을 포괄하고 있죠. 그래서 이런 생태체계 이론에 근거해서 영유아를 위해서 맞춤형 이런 포괄적인 보육 서비스를 제공해야 된다라는 게 이 삼성 네, 복지재단 어린이집이 추구하는 방향입니다. 프로그램 구성을 보시면요. 이런 포괄적 보육 서비스는 다양한 서비스 대상자에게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왜 그러면 우리가 이 포괄적인 보육 서비스를 제공해야 하는가와 관련된 필요성을 살펴볼 건데요. 첫 번째, 사회 경제적 지위가 낮은 계층의 서비스 대상자들은 굉장히 다양하고 복잡한 문제에 직면해 있습니다. 예를 들자면은, 네, 엄마가 이제 그 간호사예요.
그러면 삼 교대, 그래서 아이를 맡길 시간이 네, 일반 다른 직장 여성들과 다르죠. 자, 그러한 이런 서비스 대상자들에게도 맞춤형 서비스를 제공하겠다라는 측면입니다. 그 다음 복합적인 이런 가족의 문제 해결은 유아, 가족, 그 다음 복지 차원에서 포괄적인 서비스가 당연히 필요하다. 다음 가족이나 이런 부모의 문제는 결국에는 부모 역할 수행에 문제를 초래하게 됩니다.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런 부모 역할 수행에서의 문제는 다시 영유아의 이런 성장과 발달에 부정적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이런 포괄적인 보육 서비스가 당연히 필요하다. 다음 가족과 부모에 대한 이런 지원이라든지 교육은 어, 하나의 해결책 또는 최선의 해결책은 아니지만 문제 해결에 상당히 많은 역할을 한다. 그래서 포괄적인 가족 지원 서비스는 교육에서는 지속적인 시행이 효과적이기 때문에 퇴소 시까지 연속적으로 실시되어야 한다라는 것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런 삼성재단의 프로그램 구성은 어떨까요? 포괄적 보육 서비스의 구성 체계 및 내용입니다. 교육 내용을 먼저 보실까요? 언어 영역, 사회정서 영역, 표현생활 영역, 탐구생활 영역에서 영역 구성으로 되어 있고요. 교육 내용의 특성을 보시면 실제 교육 활동은 어, 영유아들이 익숙한 친근한 교육 내용이나 활동이 바탕으로 아이들이 좋아하는 흥미거리에서 출발을 해서 아이들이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는 교육 내용으로 선정이 되고 있습니다. 한 가지 그 활동 목표에 대해서 굉장히 반복적, 지속적, 체계적으로 진행하는 것을 원칙으로 삼고 있고요. 교사는 이런 영유아 아동의 반응을 관찰해서 활동의 지속 여부를 결정을 하고 지원해주는 시스템입니다. 어, 그 다음에 이후에 활동 순서를 융통성 있게 실시할 수 있도록 적극적인 지지를 할 수 있고요. 활동 이후에는 활동 방법을 부모 게시판이라든지 부모 어, 가정통신문을 통해서 알려드리고 있고, 활동 자료를 가정으로 보내거나 부모와 자녀가 함께 활동해 볼 수 있도록 이런 가정연계 프로그램도 권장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은 교육 내용에 따른 구체적인 교수 전략입니다. 첫 번째, 영유아의 개별적인 이런 발달 수준에 맞는 활동을 계획합니다. 네, 그래서 연령별 차이라든지 영아인 경우에는 개월수에 따른 네, 개별형 맞춤형 활동도 계획하셔야 되고요. 활동 진행 시에는 사적 언어라든지 상상적 이런 언어 사용이 많아지도록 상호작용을 촉진을 하는 영아용 프로그램의 그 교수 전략을 투입하셔야 되고요. 어, 영유아들의 이런 자유놀이를 통해서 전하고 싶은 이런 놀이를 선택할 수 있도록 놀이실을 잘 둘러보셔야 한다. 그 다음에 놀이시에 영유아가 몰두할 수 있도록 놀이 시간을 충분히 제공해라. 그 다음에 아이들이 시작한 일을 끝까지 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도와주고 지지해줘라.
자, 그 다음 활동과 활동 간의 전이 활동이 있죠. 이런 전이 활동 시 영유아들 간의 갈등이 좀 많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갈등 상황이 벌어지지 않도록 그 좀 세밀하게 철두철미하게 계획을 해라. 그 다음에 실내 자유선택 활동이라든지 대근육 활동은 매일매일 일, 이 회 이상씩을 하도록 권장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대소집단 활동은 어, 굉장히 선생님이 치밀하게 세밀하게 계획을 해서 아동이 특히나 좌절을 느끼지 않도록 네, 활동 목표의 수준이라든지 네, 활동 방법을 결정을 하세요. 그 다음에 자료나 놀잇감의 선택은 영유아가 스스로 자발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도록 네, 다양하게 제시를 하셔야 되고요. 휴식 공간을 마련하고 좀 편안하게 활동할 수 있도록 격려를 하십니다. 그 다음에 아동의 이런 작품을 수시로 바꾸어서 전시해주고 칭찬을 아끼지 않습니다. 다음 포괄적 보육 서비스의 구성 체계 및 내용을 보시면요. 네, 다음 표와 같고요. 어, 일곱 시 반에서 아홉 시까지 등원이나 이런 통합보육의 시간을 좀 더 폭넓게 해서 부모의 이런 선택에 따라서 자유롭게 네, 등원할 수 있도록. 그 다음에 열 시 반까지는 대부분 자유선택 활동이나 네, 아침밥을 먹고 나오지 않은 친구들을 위해서 반드시 오후 간식을 제공을 하고요. 그 외에 이제 열 시 사십오 분부터는 뭐 대소집단 활동, 이야기 나누기를 포함해서 그 다음에 실내 자유선택 활동을 반드시 하죠. 그 다음에 오후에는 네, 개별 심화된 활동을 하고요. 그 다음에 실내외 자유선택 활동을 하고, 보통 이제 귀가 시간이 다른 이제 사립 민간 어린이집보다는 조금 늦게 맞춰요. 그래서 여섯 시에서 일곱 시 반까지 충분히 통합 보육을 해서 부모들의 귀가 시간에 맞게끔 네, 선택할 수 있도록 되어 있죠. 다음 부모 지원 서비스입니다. 부모 지원 서비스는요, 그 부모가 자녀를 잘 양육할 수 있도록 돕는 것, 그 다음에 온 가족의 이런 교육적, 사회적, 경제적인 상황을 향상시킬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이 부모 지원 프로그램의 목적입니다. 첫 번째가 빈곤 탈출 사업인데요. 상담을 직접 한다든지 직접 교육, 취업 알선, 내 집 마련, 생계비 보조까지 함께 일어나는 거고, 상담 서비스는요, 법률 서비스 상담 제공도 하셔야 되고요. 네, 모자 가정 취업 상담이라든지 자녀 양육 상담, 그다음에 부적응 아동 문제 상담 여기에 포함되고, 가정지원 서비스 같은 경우는요, 후원금이라든지 물품 지급, 밑반찬 서비스까지 제공을 하고 있고요. 자, 마지막으로 부모교육 프로그램 개발은 행복한 부모교실, 한울타리 부모 모임, 학부모 간담회를 또 어린이집에서 주최를 하시고, 가족 문화 체험이라든지 소그룹 부모 모임, 협력 관계 뭐 제공을 한다라든지 가족사랑 모임 프로그램 등 네, 다양한 부모 교육 프로그램을 개발해서 적용하고 있습니다.
다음 지역사회 연계 프로그램입니다. 네, 이 프로그램은 저소득층 가정의 이런 영유아와 부모 대상의 어, 필요로 그 부응할 수 있는 전문화된 자원을 개발합니다. 그리고 이들에게 맞는 맞춤형 서비스를 실시하기 위해서 지역사회 기관이라든지 민간 단체와 협력하는 연계 프로그램을 필요로 합니다. 자, 아동 사례관리, 가정 지원 서비스, 지역사회 자원을 개발하는 거, 원장과 교사 이런 협력 활동 등으로 구분해서 다양하게 운영하시고요. 이게 월별로 조금 다르죠. 그래서 일, 이월은 대부분 준비하는 단계, 삼, 사월은 시작하는 단계로 해서 다양한 내용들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마지막으로 평가입니다. 평가는요, 구십구 년에서 이천사 년도에 걸쳐서 총 오 년 동안 진행된 연구를 토대로 해서 삼성만의 이런 포괄적인 보육 서비스를 개발을 했고요. 보육 프로그램이라든지 부모 교육과 지원, 지역사회 연계 프로그램, 그 다음에 이 연계 프로그램을 진행하기 위한 사회복지사라든지 보육교사 역할에 지대한 영향을 미쳐서 이런 사회복지사를 위한 또는 어린이집 교사를 위한 지침서가 개발돼서 현장에 지속적으로 연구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지금까지 삼성 네, 재단 어린이집의 프로그램에 대해 살펴보셨습니다. 칠 주차 이 강에서는 네, 푸른이 보육지원재단의 어린이집 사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